안녕하세요, 홍승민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군인 성매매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매매 사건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과거에는 처벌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매매 특별법이 어, 생겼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모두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군인이 성매매를 했을 때 또는 군인이 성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피의자로 몰렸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성매매 관련해서 부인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부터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성매매를 전화를 했다. 성매매 관련해서 전화를 했다. 그런데 실제 난 그곳에 들어가지 않았다. 또는 성매매 관련해서 전화를 하고 예약한 다음에 들어갔다. 하지만 난 하지 않았다. 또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성매매를 하긴 했지만 내가 징계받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군인 같은 경우에는 성매매로 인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징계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무조건 무혐의나 무죄를 받아야 된다, 이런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부인하는 경우에 있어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실제 저는 검찰 단계에서 무혐의를 받은 사례도 있고, 군사법원에 이어서 서울고등법원에서 무죄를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그 정보에 대해서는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왜냐하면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아니면 변호인으로서 비밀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가 실제 들어갔다. 그런데 여자 얼굴을 보고 난 하지 않고 나왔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실제 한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부인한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조사를 잘 받아야 됩니다. 조사가 처음 맞닥뜨리게 될 여러분들의 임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조사 받으러 간 군사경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기억나지 않는다 또는 허투루 얘기를 하게 되면 향후에 검찰 단계, 법원 단계에 있어서도 쉽게 이걸 뒤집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최초부터 변호인하고 동석하에 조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일례를 들면 내가 전화한 건 사실이다. 예약 문자까지도 받았다. 그리고 들어갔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여성 얼굴을 보고 난 할 수가 없어서 나왔다. 또는 양심에 걸려서 나왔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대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다만 군사경찰이라든지 군검찰에서 쉽게 이 부분에 대해서 피의자로 몰린 여러분들의 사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가서 얼마나 있다 나왔냐, 그리고 화대를 지급했으면 왜 지급했냐, 안 했으면은 화대를 지급하지 않았어야 되는 것인데 왜 당신은 화대를 지급하고야 말았느냐, 또는 화대를 최초부터 지급했는데 변심을 해서 나왔다 라고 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왜 돈을 돌려달라고 하지 않았느냐, 당신이 한 적이 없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변호인하고 충분히 상의를 한 뒤에 예행 연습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실제 저희 사례 같은 경우에는 전화를 했으나 가지 않은 경우, 들어갔으나 하지 않은 경우, 성매매를 하지 않은 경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검찰 단계에서 무혐의를 받은 사례도 있고, 군사법원에서 일 심에서는 유죄가 나왔는데 서울고등법원에 항소를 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각종 근거자료, 그 시간에 내가 나와서 딴 일을 했다는 그런 객관적인 근거자료들을 모두 제출을 해서 이 심, 즉 서울고등법원에서 무죄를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갔다는 이유만으로 역시 징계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매매 특별법은 미수범 처벌 규정이 없어서 성교행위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는 무죄가 나옵니다. 설사 내가 전화를 했다, 그 자리에 갔다, 그 자리에 갔으나 난 하지 않았다, 씻기만 하고 나왔다, 대화를 하다가 나왔다 라고 하더라도 미수범 처벌 규정이 없어서 성매매 미수는 무죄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무죄 판결을 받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실제 저희 사례 중에 하나도 성매매 미수로 무죄는 받았으나 징계로 이어졌었는데요. 징계 규정에 있어서 성매매 미수는 감봉 정도로 처분을 내리고 있습니다. 양정 기준이 그렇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 행정법원에 가서 행정소송을 진행했는데 행정법원에 가서 역시 이 부분 감봉까지 처분을 내리는 것은 과중하다라고 해서 실제 행정소송에서도 승소를 한 사례가 있습니다. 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성매매 관련된 조사 때문에 전화를 받았다. 그게 일반 경찰이든 아니면 군사경찰이든 간에 이렇게 조사를 받았다라고 하시면은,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겠다, 나는 억울한 상황이고 반드시 무혐의나 무죄를 받아야 된다고 결심이 쓰셨다면 신속하게 변호인부터 선임을 해서 변호인과 충분한 어, 상의 끝에 어, 조사부터 받는 게 좋습니다. 검찰에서 조사를 성실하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으로 기소가 되거나 아니면 약식으로 기소가 됐다. 보통 성매매의 경우에 있어서는 약식으로 기소가 많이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도 포기하지 마시고 성매매 사건에 있어서 경험이 많은 저 같은 어, 변호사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사건 기록을 확보한 다음에 이 정도는 무죄가 가능하겠다, 또는 이 정도는 쉽지가 않겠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록을 보고 거기에 해당하는 반대되는 증거를 제출한다든지 아니면 그 종업원이라든지 그 사장을 증인으로 신청을 해서 다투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저희 사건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 종업원들을 어, 증인으로 신청해서 증인신문 끝에 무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성매매 관련해서 인정하는 사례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정하는 경우에 있어서 보통은 기소유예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군사경찰에서 조사를 받았다, 군검찰에서 조사를 받았다. 그런데 나는 다 인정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기소유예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기소유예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군인 성매매에 있어서는 각 부대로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각 부대에서 성매매를 했다는 이유로 해서 징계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보통 성매매는 양정기준상 정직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무조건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성매매에 있어서 정직을 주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징계 기준 자체는 기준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강제추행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강등이라든지 정직으로 이렇게 폭넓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제추행이 일응 사회 상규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나쁜 범죄지요. 그런데 강제추행을 저질러서 정직을 하는 거하고 성매매를 저질러서 정직을 받는 거하고 어, 양정상에 좀 불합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물론 기준 자체가 그렇게 설정된 걸 가지고 왈가왈부할 수는 없지만 여기에 틈새가 있는 것입니다. 해서 제 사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실제 성매매를 했으나 어떤 분은 두 번이나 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심 징계에선 정직을 받았는데 항고를 해서 감봉으로 떨어뜨린 사례도 있고요. 처음부터 저를 선임해서 원심 징계부터 감봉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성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성매매, 어, 오피스텔에 가든 안마방을 가든 아니면 보통 흔히들 많이 적발이 되는 것은 어, 어떤 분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그런 오픈 채팅을 통해서 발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성매매 관련해서 일반 경찰의 전화를 받으실 수도 있고 군사경찰의 전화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 즉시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 홍승민 변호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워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